이번 주간에는 추석 명절이 끼어서 그런지 이 부 예배는 사람이 없고 삼 부는 사람이 좀 몰리는, 이 층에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자리 찾아 헤매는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자리를 좀 듬벙듬벙 앉으셨다가 좀 좁혀 앉으신 것 같은데, 이번 추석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너무 먹는 거 욕심내지 마시고 예, 행복한 한 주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추석이 지나가고 나면 교회 청년들의 결혼식이 줄줄이 있습니다. 시월 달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 지금 계속 일정이 잡혀 있는데, 어제 결혼하는 청년들 중에 몇, 몇 사람에게 메시지를 띄웠습니다. 어, 오전에 어, 결혼식을 앞둔 지금의 소감, 빨리 생각해서 지금 보내라 그랬습니다. 깊이 생각하면 이제 말을 만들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 자리에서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분 있다가 온 친구가 제일 빨랐고, 제일 늦게 온 친구는 열 시에 보낸 친구 하나 있습니다. 아, 사랑과 평안으로 하나 되는 음악이 넘치는 가정을 이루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보낸 친구였고요. 두 번째는 기쁘고 어려운 모든 일들을 함께 나누고 이겨내며 인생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보낸 친구는 현숙한 아내가 되고 싶은, 서로 이해하고 보듬어주며 평생의 신앙의 동역자로 존경하며 따뜻한 가정을 만들고 싶습니다. 네 번째 보낸, 마지막으로 보낸 친구는 하나님 뜰에 심겨진 종려나무와 백향목처럼 살기 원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내 친구들, 청년들의 메시지를 받아보니까 결혼을 장밋빛 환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결혼은 현실입니다. 예, 웃는 이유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예, 이런 꿈들을 가지고 결혼을 준비를 하지요. 예, 아무튼 추석 끝나고 나서 결혼하게 되는 청년들 가정마다 소망한 대로 기도하는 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을 어떻게 만들기를 원하실까요? 신명기 삼십 장 말씀에 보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다 지켜 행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내게 복을 주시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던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복을 주시리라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 속에는 행복하다, 복이다라고 하는 것은 개인 개인의 혹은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해 들어가는 민족적인 그 관점에서 복을 바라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과정 속에서 내 정체성이 무엇이냐, 나는 누구냐, 거기서 복을 찾아야지 단지 한 가지 한 가지 내가 무엇을 더 얻기 위해서, 가져가기 위해서, 또 그것을 얻었다고 해서 행복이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아주 잘 축약해 놓은 것이 시편 백이십팔 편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은 쉽게 얘기하면 행복송이에요. 축복송, 귀요미송 하는 것처럼 행복송이라는 노래를 붙이면 딱 좋습니다. 히브리어로 백이십팔 편의 제일 앞단어는 아슈레라고 합니다. 복되어라, 복되어라. 어떤 복? 그것을 쭉 늘어놓은 게 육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백이십팔 편은 시편 전체의 주제가 되어지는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하고 시작이 되잖아요. 이게 시편 전체의 주제입니다. 근데 그 복 있는 사람이 대체 어떤 사람이냐, 복 있는 사람의 가정이 무엇이냐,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백이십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 그게 나의 마음, 여호와의 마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이 복의 내용들이 다 저와 여러분의 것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그 주제가 대체 무엇이냐, 행복이 대체 무엇이냐? 그 첫 번째는 행복은 수고의 열매를 먹는 겁니다. 수고스럽게 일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수고한 것은 다 거두어 먹을 수 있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대학을 졸업하는 청년들의 제일 큰 기도 제목이 무엇일까요? 취업입니다. 취업하고 난 청년들의 제일 큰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요? 결혼입니다. 결혼하고 나면 아이가 있어야지요. 예, 어제도 누가 와서 잠깐 저거 이야기하는데 그 회사의 동료인데 결혼하고 오십이 됐는데 아직 아이가 없어서 고민 중인 사람의 이야기도 잠깐 들었습니다. 그럼 아이 낳으면 그 다음에 뭐 합니까? 뭐 그 뒤에 이야기하면 한참 길어질 것 같은데, 요즘 새벽 기도나 혹은 금요 찬양 기도회 때의 큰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수능 시험. 고삼도 있고 요즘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고사도 있더라고요. 예, 고사 학부모. 예. 큰 문턱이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 기도 제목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열심히 수고해도, 열심히 공부해도, 열심히 준비해도 그 결과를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단 시험의 문제, 취업의 문제만이 아니라 직장에 가서 열심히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얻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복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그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야기합니다. 잘 되어간다 이야기합니다. 내가 노동을 하고 수고했는데 그 결과물을 얻으면서 아, 내가 이만큼 일했으니까 당연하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얻고 나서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게 되는 것, 그것이 형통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백이십팔 편과 짝을 이루고 있는 백이십칠 편의 이야기를 보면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이야기합니다. 열심히 집을 건축을 했는데, 집을 열심히 지켰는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헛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의 가사처럼 복의 근원 강림하사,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복의 근원이세요. 하나님은 그 주머니 속에다가 복을 잔뜩 가지고 있다가 하나님 복 주세요. 그래서 그 주머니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 주시는 분. 혹은 산타크로스처럼 십이월 이십사일 날 어떻게 들어온지 모르지만 굴뚝을 통해서 들어와가지고 양말주머니에다 뭘 놓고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세요. 그럼 내가 복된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복을 잡아야지요. 복을 끌어안고 있어야 내가 복된 사람이 되지요. 근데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의 주머니를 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끌어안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게 복 받는 비결입니다. 십일조를 많이 내는 것, 금고가 커져가는 것, 또 승진하는 것, 그것도 복의 작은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건 부스러기 은혜예요. 진짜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내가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형통한 사람입니다. 그 형통함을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형님들에게 버림받고 나서 애굽에 팔려갔다가 총리가 되어집니다. 그가 총리 되어서 그의 형님들이 찾아와가지고 앞에서 절을 했다고 해서 그가 형통한 사람, 복된 사람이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그 대목을 기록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였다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에 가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주변 사람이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로 가니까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 일이 잘 풀려가고 뭔가 막혔던 것이 사람을 만나서 뭐 인맥, 지연, 뭐 지연 학연으로 이게 되는 것이 아니고, 혹은 주머니에 돈이 두둑하게 생겨가고 회사를 확장하는 것이 형통한 것이 아니고, 그의 삶을 통해서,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이 계시면 저렇게 되는 거구나, 하나님이 계시니까 저의 인생이 저렇게 형통하구나라고 하나님이 보여지게 되는 것, 그것이 진짜 형통함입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형통한 인생을 살아갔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인생도 그런 형통한 인생, 잘 되어지는 인생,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행복은 가족 안에 있습니다. 치르치르와 미치르라는 남매를 아십니까? 원래 그 아이들의 이름은 틸틸과 미틸입니다. 근데 우리말로 옮기면서 이제 치르치르 미치르 하고 옮겨놨는데, 어느 날 이 두 아이에게 늙은 요정이 찾아왔습니다. 동화 속의 아이들입니다. 실존 인물은 아니고. 근데 요정이 어떤 아픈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이 아이들에게 파랑새를 찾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누군지 아시겠지요? 모르시던 분들. 그리고 이 늙은 요정이 이 틸틸과 미틸에게 다이아몬드가 박힌 모자를 하나 씌워줍니다. 그랬더니 지금까지 보지 못하던 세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돌멩이 속에 있는 요정들, 시냇물 속에 있는 요정들, 또 숲 속에 있는 요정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요정들과 함께 파랑새를 찾아서 여행을 떠납니다. 추억의 나라에 가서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고, 또 밤의 궁전에도 가보고, 숲에도 찾아가 보고, 묘지에도 찾아가 보고, 미래의 왕국까지 찾아가 보았지만 파랑새를 찾지 못합니다. 틸틸과 미틸이 돌아와서 그 늙은 요정에게 죄송해요, 우리가 열심히 찾았는데 파랑새를 찾지 못했어요 하고 모자를 벗어주니까 그 요정이 집을 떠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잠을 깼어요. 파랑새가 어디 있습니까? 자기 집 새장 속에 있더라는 거예요. 이 파랑색, 오늘 파랑색 맺지요? 파랑색은 행복이라는 의미예요. 행복을 의미하는 것이 파란색입니다. 파랑새의 의미는 진정한 행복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동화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집 안에 있더라. 근데 시편 기자는 그 행복을 파랑새처럼 동화로 요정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비유적으로 삼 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정 안에 있는 행복. 삼 절 말씀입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 그리고 내 식탁에 둘러 앉아 있는 너의 자녀들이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왜, 왜 그 아내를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왜 그 아이들을 어린 감람나무에 비유했을까요? 포도 금년에 먹어보셨습니까? 안 먹어보셨나 보네요. 포도는 칠월 달부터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가장 포도 맛이 달 때는 여름 장마 끝나고 한 두 주 정도 지나고 나면 햇빛을 바짝 받은 포도가 제일 맛이 있다고 그래요. 우리는 그 포도가 그냥 간식입니다. 뭐 특별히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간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성을 못 느낍니다. 중동 지역이나 혹은 중국을 다녀오신 분들은 알 겁니다. 물이 얼마나 우리나라에 풍족한 나라인지.
그래도 물 부족 국가다라고 요즘 이제 경각심을 일깨우고 있는데 그래도 물이 괜찮게 있는 나라예요. 근데 열대지방으로 가면, 이스라엘 땅으로 가면 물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우기와 건기가 뚜렷해가지고 비가 올 때는 땅의 지형을 바꿀 만큼 비가 오지만 그것이 끝나고 나면 없습니다. 그리고 팔월달, 구월달이 되어지면 뜨거운 열기 때문에 땅이 쩍쩍 갈라질 정도로 가물어 버립니다. 그때 나오는 작물이 포도예요. 그 포도는 이렇게 짜면 포도즙이 나오지요. 그 포도주는 일 년 동안 그들이 먹을 음료수입니다. 근데 한국의 음주 문화에 폭 빠지는 사람들, 술 먹으면은 코 벌게지는 사람들, 그 문화 때문에 어찌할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 술을 금하도록 교회가 이야기는 하지만 드시려면 성경대로 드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의 포도주는 완전히 희석을 해서 먹습니다. 포도주의 맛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있는 큰 다라에다가 포도주 이만큼 넣어가지고 희석시켜서 드시려면 그걸 술이라고 드시면 됩니다. 그들은 포도주를 그렇게 음료로 마시지 우리처럼 술 문화로 밤에 꼬부라지고 필름 끊어지도록 먹는 그런 술 문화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 속에 있는 이야기로 우리의 것으로 가져오면 안 됩니다. 우리와 다른 문화예요. 그들의 포도주는 음료수예요. 우리의 숭늉과 같은 음료수입니다. 그것을 팔월 달에 얻는다고요. 그것은 생명입니다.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처럼 알코올 음료가 아니고 그들의 젖주래요. 근데 집에 일을 끝내고 들어가서 안방문을 열어보니까 거기 누가 있어요? 내게 생명을 주는 아내가 있는 거예요. 내 아내를 바라보면 그 마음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생명 주는, 우리 가정에 생명을 주는 여인이 이 안방에 지키고, 안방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남자분들 집에 들어가기 싫으실 때가 혹 있으십니까? 오늘 문 열면 무슨 바가지를 긁을까 고민하면서. 그게 지질이 운 없는 사람입니다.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안방 문을 열 때에 거기에 생명을 지닌 여인이 있다라고 하는 그 기쁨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것이 아니라 안방문을 열 때에 행복함이 있는 거예요. 거기 포도나무 같은 여인이 있기 때문에. 또 하나, 이 포도나무는 밀이나 혹은 보리처럼 쌀처럼 일 년 작물이 아닙니다. 봄에 심어서 가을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한 삼, 사 년, 오, 육 년 돼야 제대로 된 포도가 나옵니다. 근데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 이 성서시대에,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 평균 수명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그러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생각하니까 막 백 세까지 막 생각을 하는데 평균 수, 남자의 평균 수명이 사십 세랍니다. 여자의 평균 수명이 서른일곱, 서른다섯이에요. 근데 포도를 몇 년 키워서 먹는다고요?
한 사, 오, 육 년 키워야 돼요. 그러면 인생에 육분의 일, 오분의 일은 투자를 해야 포도나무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한 일, 이 년 살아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서 야, 우리 갈라서자. 이게 부부가 아니라고요. 나의 인생을 다 투자해서 그때서야 열매를 먹을 수 있는. 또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새벽 기도 시간에 요즘 사사기를 읽고 있는데 정신 차릴만 하면 이방 민족이 쳐들어오고, 정신 차릴만 하면 이방 민족이 쳐들어오고, 그럼 그들이 뭘 가져갑니까? 걷어놓은 곡식들 다 가져간 다음에 그들이 따먹지 못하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베어버리는 거예요. 오 년, 육 년이 지나야 먹을 수 있는 포도나무를 베어버리면 그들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또 한 번 심으면 오, 육 년 뒤에 먹을 수 있어요. 근데 포도나무를 따서 내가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가정에, 그 민족의 전쟁이 없이 평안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평안함이 있는 거예요. 아내와 함께 할 때에, 내 가족과 함께 할 때에 거기에 그 평안함이 깃들어 있더라. 하나님이 그 가정에 그 장관 평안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아내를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부부가 같이 앉으신 분들, 옆에 있는 아내 얼굴 한번 쳐다보십시오. 저 보지 마시고 옆에 쳐다보시라니까요. 포도나무처럼 보이십니까? 포도덩굴이 저 뒤에 앉아 있는데, 예. 아, 진짜입니다. 이 층에 앉아 있어요. 예. 그 마음으로 여러분의 아내를 바라보시고 여러분의 남편을 바라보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누가 감람나무라고 그래요? 성경에 그렇게 써 있나요? 어린 감람나무예요. 그냥 감람나무가 아니고 어린 감람나무예요. 우리말로는 어린 감람나무라고 번역을 해 놓았는데, 감람나무 가지를 표현하는 히브리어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 원 줄기에서, 원 밑둥에서 자라온 그 굵은 그 기둥에서 옆으로 빠져나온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감람나무라고 우리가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밑둥을 나이가 들어서 잘라버렸어요. 그러면 뿌리에서 다시 나오는 가지가 있습니다. 사방으로 뻗어나옵니다. 그럼 길쭉길쭉해요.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가지를 전지를 해가지고 너무 많으면 나무가 모양이 이상해지니까 한 두 줄기 정도만 자라갈 수 있게 도와준답니다. 그 자라난 긴 가지가 지팡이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이 꼬부라진 지팡이는 한국의 어르신들이 쓰는 지팡이고, 성경에 나오는 지팡이는 긴 막대기예요. 어린 감람나무 가지를 꺾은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우리나라처럼 혹은 중국처럼 산아정책을 하지 않았습니다. 열두 명도 낳잖아요. 그렇게 가지가 많다는 거예요. 너희의 식탁에 들어앉은 자녀들, 그 풍성한 자녀들을 바라보는 기쁨. 이 감람나무는 히브리어를 중국어로 바꾸는 과정 속에서, 그리고 우리말로 바꾸는 과정 속에서 감람나무가 되어졌는데, 원래 이스라엘에서는 올리브나무를 이야기합니다. 이 올리브나무는 얼마나 쓰임새가 많은지 몰라요. 이스라엘의 중요한 수출품이에요. 그 나라의 산업의 근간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 집안에 있는 자녀가 나의 집의 근간이다, 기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 경제를 버텨주지요. 올리브 열매를 피클로 드셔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기 집에 음, 이 과일로도 혹은 식자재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올리브는 기름을 짜지요. 뭐 외국 나갔다 오시면서 올리브 기름 사오실 때 엑스트라 버진 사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엑스트라 버진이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거 버진하고 그냥 속는 척하고 사오십시오. 예, 그냥 속아주는 겁니다. 올리브 기름을 짜서 제일 처음 나오는 첫 기름은, 첫 번째 기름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대관식을 할 때나 혹은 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 그 머리에 바릅니다. 두 번째로 짜서 나오는 기름은 의학용으로, 의료용으로 사용합니다. 치료하는 목적으로 그 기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짜서 나오는 기름은 식용으로 사용한대요. 그게 올리브 기름이에요. 우리 이제 뭐 계란 후라이 할 때 나오는. 그리고 마지막까지 쥐어짜는, 끄트머리 쥐어짜는 게 있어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한다. 그 겟세마네라고 하는 말이 마지막 기름을 짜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더 이상 나올 수 없을 만큼 완전히 쥐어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앉으신 분들은 혹 해보셨을 거예요. 옛날에 한약 탕제다 데려가지고 막대기 두 개 가지고 마지막 힘을 내서 그 국물 짜내는 그 모습을 생각하시면 그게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그렇게 짜내는 거예요. 그때 나온 기름을 가지고는 화장품의 원료로 쓴다고 합니다. 어린 감람나무라고 하는 것은 그 가지 하나, 잎사귀 하나, 열매 하나, 그 기름의 마지막 한 방울까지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내 자녀의 모습을 바라보니까 지금은 아직 내 마음에 안 들고 부족한 것 투성이지요. 근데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모습을 보신다면, 아이고 넌 참 많이 컸다, 너 그 정도면 잘 컸다 그러고 하나님 여러분 그렇게 바라보실 것 같아요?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용납하신다면, 내가 그 사랑을 하나님께 입었다면, 내가 내 자녀를 바라볼 때에 그들의 현재가 아니라 그들의 미래를 바라보아주고 그들의 가능성을 바라보아줄 수 있는 그것이 복 있는 부모예요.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이 복된 부모이고 그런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복된 자녀들인 줄 압니다. 이 절의 행복이 내가 수고했는데 그 결실을 얻어 먹었다, 개인적인 행복이라면 삼 절의 행복은 내 가정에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안방에 있는 포도나무와 같은 아내, 내가 밥을 먹고 앉았는데 그 식탁에 둘러서 앉아있는 어린 자녀들의 가능성을 내가 바라볼 수 있는 부모의 은혜를 가지고 있는 그 공동체의 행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 여러분 가정을 찾아오는 자녀들에게, 아직 철부진 여러분의 어린 자녀들에게 그 가능성을 보아주고 여러분의 손을 들어서 마음껏 복을 선언해 줄 수 있는 행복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행복은 미래를 향한 소망이기 때문에 행복입니다. 백이십팔 편의 노래는 행복을 노래합니다. 근데 이 행복은 현재만 국한되어 있지 않고 미래까지도 바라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경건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오늘 하루 아니면 한 주간, 그건 몇 년을 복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미래까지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서양 속담에 보면 이발소에 가서 머리를 깎으면 며칠 행복해요? 하루가 행복해요. 새 말을 사면, 요즘 말하면 새 차를 사면 한 달 행복하답니다. 새 집을 사면 일 년이 행복하답니다. 우리는 잘 듣지 못하는 말인데 그 뒤에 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면 평생 행복하답니다. 그런데 거기에 성경적인 의미를 하나 더 부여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영원히 행복한 거예요. 행복은 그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의 행복이 아니라 밑둥이 잘려나간 감람나무일지라도 거기서 새로운 가지들이 자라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나무가 되어질 것, 거기서 나온 소산물들이 모든 백성들과 그 민족을 풍성하게 할 것을 바라보는 부모처럼 경건한 자, 복의 근원에서 하나님을 끌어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사람이 느끼는 행복은 오늘만이 아니고 영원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 백이십팔 편의 특징은요, 바로 앞에 나오는 백이십칠 편하고 짝이긴 한데 백이십칠 편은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참 많아요. 헛되다, 안 된다, 허락지 않는다. 근데 백이십팔 편은 아무리 눈 씻고 봐도 부정적인 단어를 하나도 넣어놓지 않았습니다. 다 긍정적이고 다 소망을 가지고 있고 미래지향적인 그런 단어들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슬처럼 꿰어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것이 백이십팔 편 행복송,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행복한 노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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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달라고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복 받는 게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뭔가 막 몸부림쳐야만 복이 들어오는 줄 알고 있는데 백이십팔 편을 읽어보니까 복 받는 것은 너무 쉬워요. 하나님만 끌어안고 살면 돼요. 근데 요는 내가 끌어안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날 놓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싫어서 몸부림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귀찮다고 여기는 거지요. 하나님하고 함께하면 늘 나를 감시하면서 얘가 어디 가서 남 모르는 데 가가지고 또 한 장 걸치고 있지 않나, 얘는 또 내가 모르는 데 가서 어디 가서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지 않나, 누구 비방하고 있지 않나, 얘 또 어디 가서 굳은 짓 하고 있지 않나, 난 하나님이 나를 감시하는 것처럼 마치 오호 담당자 보안 요원처럼 생각하는 사람. 혹은 운동회 때에 이인 삼각이라고 아십니까? 두 사람이 한쪽 다리를 서로 묶고 함께 달려가는 경기. 하나님하고 보조를 맞추니까 번거로운 거예요. 귀찮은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번거롭게 여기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을 자꾸 떨어뜨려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내가 달라고 구하기 전에 그분은 이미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어서 먼저 찾아와 계신 분이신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행복의 노래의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냐? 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할 때에 복은 저절로 굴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 알아서 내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 찾아오신 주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군으로 모시기만 한다면 여러분의 삶의 자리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안방에 있는 아내에게도, 여러분의 식탁에 둘러앉은 자녀들에게도, 그리고 넘어가서는 손자와 손자와 손자에게도 그 복이 함께 할 줄 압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넘어가서는 거기서 더 넘어가서는 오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의 수도가 어디입니까? 서울이지요. 서울 상공에 비행기가 날아다니나요? 안 날아다니나요? 하도 땅만 보고 사셔가지고 비행기가 날아다니는지 마는지. 고도통 위만 해도 수시로 헬기가 뜨지요. 하남에 헬기장이 하나 있어가지고. 대한민국 그래도 괜찮은 나라예요. 휴전선은 있어도 좋은 나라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은 지금도 그 위로 항공기가 날아다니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을 많이 연구하시는 그 강문호 목사님 이야기를 빌리면 예루살렘은 유대교, 이슬람교, 아랍 사람들, 기독교인들의 성지 코스입니다. 그거는 이스라엘 땅이긴 하지만 종교 분쟁 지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화약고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도 심지어는 이스라엘이 자기 땅인데도 전투기를 그 위로 띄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거기에 전투기 지나가든지 비행기 지나가면 싸움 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바라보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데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 거래. 내 가정의 번영이 아니라 예루살렘의 번영이에요. 현실적으로는 이십일 세기엔 지금도 바라보지 못하는 그 예루살렘의 번영을 하나님 경외하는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예루살렘에서 너희가 그 기쁨을 맛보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행복은 단지 용돈이 조금 더 생기고 내 금고가 조금 더 늘어나고 작년보다 금년에 내가 가진 땅이 부동산이 좀 늘어나는 것이 행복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눈으로는 바라보지 못하지만 우리의 자녀손까지 예루살렘까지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가는 것을 함께 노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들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번 명절에 가족들과 자녀들과 함께 둘러앉으셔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의 언어를 들으실 수 있기를 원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보아주시고 복을 선언해주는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수험생 부모님들이나 취업을 앞둔 자녀들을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이나 또 가을에 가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정들, 그러니까 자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 복된 분들, 그 모두에게 하나님이 아직 눈으로 보여주지 않으셨지만 함께 하심으로 만들어주실 그 행복한 세상들을 바라보면서 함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 시편 백이십팔 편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